시골에서 아들하고 엄마하고 이거 하는 거야.
예, 음,
되게 많아. 유명해. 동치미 나오는 거 제자들은 아들이 질문을 해.
예,
그리고 엄마가 얘기를 해. 대답을 해. 어떻게 어떻게 이래야 하는 거고.
음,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더라고.
음. 이렇게 누런 잎을 다 제거하고,
싱싱한 이파리만 놔야지.
예, 싱싱한 이파리만 아래 꼬리 자르고, 예, 색깔이 진짜 이쁘네.
꼬리는 잘라주고. 되게 예쁘지? 정말 엄마의 마음 같아. 그러지 않아?
예, 맞아요.
이 밑둥은 지저분하니까 칼로 이렇게 도려내야 돼.
예, 예. 음, 그냥 지저분해서.
그렇지. 옛말에도 보기 좋은 고기, 어깨도 좋다고.
이렇게 손질이 하는데도 참 많이 걸리네요.
그래, 무가 쬐끔 담을 때는 별로 모르는데 우리처럼 많이 하잖아.
무. 예,
몇백 킬로씩 막 해버리잖아. 김치도 몇백 킬로 하고 막 이렇게 동치미도 막 2, 300킬로 하고 그러면 이게 배추김치 2, 300킬로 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
예, 예. 그러니까 배추김치는 이렇게 손 안 가는데.
속 넣을 때만 속까지 훌렁훌렁 씻어갖고 그냥 절이고 헹구고 그래버리면 되는데 이거 무는 이렇게 절여갖고 다 또 닦아야 되잖아. 일일이 하나씩.
예.
그러니까 수공이 일이 더 많이 가. 손이 훨씬 더 많이 가. 과일 무시김치가. 예.
과일무를 이렇게 따듬어서 소금물에 절이고.
소량으로 만약에 한다고 치면 먼저 닦아가.
아이고. 이렇게 잘 절여진 무를 이제 겉을 한번 닦아주고, 네, 물을 빼기 위해서 채반에 다 올려놓겠습니다. 이 과일무가 이제 절이기 전에 색깔도 이뻤는데 절이고 나서 뭔가 그 색깔이 더 이쁘게 되게 선명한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제 그 저기 뭐야, 무 넣고 우리가 그 간수를 한번 부었잖아요.
응, 응, 응. 간수가 아니라 소금을 이제 물에 타가지고 1차로 부어놨지.
예, 예, 그렇죠?
양이 많잖아. 이게
이게
250kg 정도 될 거야. 하면
20말짜리 아닌가? 이 통이? 그럼 400리터짜리잖아요. 이 통이 20말짜리니까.
400리터야? 그래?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야. 쪽파 원래 중간중간에 들어가야 좋은데 상황이 여의치 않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올릴 거야.
예, 예.
쪽파 위에다가 올리고.
쪽파도 때깔 좋네.
원래는 옛날에는 그 착즙하는 기술이 없으니까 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었거든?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는 이 집에 과일이 있어서 지금 배하고 사과 이게 조금만 넣었는데 이제 제대로 들어가는 건 배즙을 우리는 쓸 거야.
네, 네.
즙을 많이 넣어. 우리 대아농원 동치미는 일명 그 이제 일반적인 그 주부들이 알고 있는 뭐 뉴슈가라고 하고 당원이라고 네이밍이 붙여진 사카리나트륨을 넣지 않아.
음, 네,
자연의 단맛. 옛날 정말 옛날 옛날에 먹던 그 저기를 내려고.
네.
우리 원래 김치에 설탕도 안 넣잖아. 근데
그죠. 설탕이 뭔지.
여기다가 마늘 저며가지고 다지어서 동치미에다가 다져 넣으면 지저분해지잖아.
아, 국물이?
국물이 탁해지잖아. 그러니까 마늘 까가지고 이제 깐 마늘을 이렇게 저며서 마늘을 넣고, 저민 마늘 넣었어.
아무래도. 네. 네. 네, 그 다음에, 네.
저민 마늘 넣고 생강도 넣어야 하잖아. 근데 생강도 편으로 썰어서 저며서 생강은 물에 살짝 헹궈서 넣으려고 그래.
네.
왜냐면 생강이 전분이 많아서 전분을 한번 빼주려고 이렇게 한번 물에다 헹궜어.
네. 아, 생강을 안 갈고 넣는 것도 그 마늘이랑 이유가 똑같죠?
저민 생강을. 그렇지. 국물이 탁해지지 말라고.
이렇게 망에다가 넣어서 해도 갈은 걸 넣으면 좀 탁해질라나?
응. 안 마무리야.
간 것보단 점여서 썰어서?
그래서 갈지, 동치미는 갈아서 넣는 것보다 저며서 이렇게 넣는 게 깔끔하지.
네.
그래서 이렇게 마늘 생강까지 넣었잖아.
아하. 네.
그리고 이제 고추를 넣을 거거든. 근데 이게 청양고추야.
네. 네.
근데 옛날에 이제 어른들은 동치미 담을 때 삭힌 고추를 넣으라고 그러거든.
네.
근데 엄마가 추측컨대 지금 동치미 담을 지금 이 계절에 초겨울에 우리 밭에도 지금 고추 다 죽었지.
이게 초겨울? 네. 다 죽었죠. 얼어서.
다 얼었으니까 고추가 없으니까 10월 중순경에 삭혀놨던 고추를 넣었던 것 같아.
네.
그냥 저장고가 없으니까.
오.
그런데 지금은 저장고가 있으니까 지금 우리도 지금 10월 한 10일경에 수확한 고추가 이렇게 멀쩡하잖아. 그래서 약간의 그 뭘까 일반 고추의 그 일반 김치의 매운맛이 아니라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한 고추 정도를 넣어줄 거야.
네.
이거 엄청 그렇지, 칼칼한 매운맛이 아니다.
칼칼한 매운맛이 아니라,
동치미는 매운맛을 내는 건 아니잖아. 근데 시원한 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넣을 정도.
네, 시원하게. 네.
400kg에 이 정도 한 500g이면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야. 그다음에 청각을 좀 넣을 거야. 청각.
청각이 뭐죠, 어머니?
이게 해조류인데 이 전라도에서 김장할 때는 이 청각을 꼭 집어넣어.
네. 네.
그래서 우리도 그 시골에서 이렇게 많이 사왔잖아.
예, 예.
그 청각을 김치에다가 다져 넣는데 동치미에다가는 그냥 이렇게 씻어가지고 빨아서 씻어가지고 그냥 넣으면 얘도 굉장히 시원한 맛을 내줘.
네.
그래서 이렇게 부재료를 이게 그냥 저기다 넣어버리면 국물에서 나중에 건지기 힘드니까 우리는 이런 저희가 많이 준비돼 있잖아.
네.
그래서 이거를 묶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넣어줘야지.
네. 네.
근데
네.
좀 이렇게 그렇지.
잠기게?
어차피 저 국물이 잠기게 들어가는데 그래도 조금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주자.
네.
이렇게 국물이 우러나라고.
맛있게 우러나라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갓 넣어야 돼.
네.
갓.
갓.
갓 우리 저기 한 거.
또 농사진 거?
원래 청갓을 넣기도 하는데 우리가 돌산갓 지금 얼청갓은 색깔이 우러나니까 보라색이 있는 거 색깔이 우러나니까 청갓이 없으니까 그냥 돌산갓을 조금 넉넉하게 넣을 거야.
네. 아, 네.
얘는 조금 그냥 일반 청갓보다는 살짝 알싸한 맛이 조금 덜하니까 그래서 좀 많이 넣었어.
자, 이제 갓 다 넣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배즙.
배즙 넣을 거야. 이게 이제 배즙이 없으면 배를 썰어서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날 정도로 넣어야지. 근데 우리는 이제 배즙을 이렇게 짜놓고 동치미 담을 때 쓰니까 그냥 배즙을 넣어.
네. 네.
간편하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렇죠.
배즙까지 넣으면 이제 부재료가 다 들어간 거야. 그러면 이제 소금물만 넣으면 되거든? 그래서 이 소금물이 이제 마지막에 소금물 부으면 되거든?
소금물.
근데 엄마가 해야 되겠어? 네가 해야 되겠어? 내가 이런 거 시키려고 아들 같다고 내가 늘상 얘기하잖아. 네가 부어야지. 해가지고. 이제 미리 소금물을 거든? 섞어가지고 끓여서 살살 부어. 밑에 저기 하게 가라앉은 거. 밑에 이게 천일염이라 가라앉는다고.
그렇지.
됐어. 들어. 이렇게 넣었으면 이제 찼잖아. 이게.
다 가득 찼네.
응,
저기 하게.
가득 찼잖아. 그럼 이게 눌러줘야지. 그냥 놔두면은 얘가 뜨잖아.
네.
이게 잠겨야지 얘가 안 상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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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거 어저께 이거 조금 작은 뚜껑 씌웠잖아.
예.
이걸 놓을 거야, 여기다가.
아, 눌리라고?
누르라고.
사이즈가 딱 저기 하네요.
이렇게 하면 눌러지잖아.
예.
근데 그냥 뜨는 것보다 눌러야지.
거기 뭐 돌 같은 거 안 얹어도 되나?
올라려고. 그렇잖아도.
자, 여기 뚜껑 위에 냇가에서 주워온 돌 깨끗이 닦아가지고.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눌러지잖아.
예.
그리고 뚜껑 덮어야지. 고 저장고 들어가면 안 돼.
냉장고 말고?
일주일 정도 익힌 다음에 저장고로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자, 잠깐만.
왜?
자, 이제 이렇게 우리 동치미 했잖아요.
응. 응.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이제 어머니랑 저랑 그 동치미 무랑 그 과일무, 수박무라고도 불리는 그 단맛이 나는 과일무를 해서
응.
색깔도 이쁘게 나오는 과일무랑 동치미 무를 섞어서 동치미를 약 한 400kg, 그러니까 한 20말통에 담갔으니까 한 400리터 용량 나왔어요. 근데 동치미가 뭐 제가 찾아본 적은 없는데
응.
동치미가 저긴가? 그 저기 겨울 동자 해가지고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치명적인 맛이 저긴가?
응.
작명소를 하나 차리세요.
<laughs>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치명적인 맛인 대아농원 동치미.
아니,
아무튼 저의 농사와 저의 농작물과 어머니의 그 손맛 기술이 잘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동치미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김치도 많아요. 저희가 김장철 맞이하고서 여러 가지 김치가 있기 때문에
올해도 56kg 담았어, 김치.
뭐 배추김치, 갓김치 등등등 뭐 참 여러 가지 김치를 많이 합니다. 그냥 편하게 문의 전화 주세요. 굉장히 순한 대표님입니다.
아닌데?
감사합니다.